예, 안녕하세요. 서정 꾸지뽕농원에 오늘 올라왔습니다. 9월 초순인데 일부 빨갛게 익어가는 것들이 몇 개씩 있습니다. 아직은 수확할 시기는 아니고요. 태풍 마이삭 때문에 꾸지뽕나무가 한 8년차 됐는데 중간에 찢어지고 넘어져 가지고 있습니다. 태풍 마이삭 때문에 꾸지뽕나무도 견디지 못해서 이렇게 쓰러져 있습니다. 자, 꾸지뽕은 수확 시기가 거의 한 3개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꾸지뽕, 조생종, 그리고 중간쯤 나오는 중생종, 그 다음에 늦게 한 11월 한 중순까지 나오는 만생종, 이렇게 세 종류의 꾸지뽕나무 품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꾸지뽕나무 수확 시기가 상당히 길어집니다. 9월 한 20일부터 11월 한 중순 말까지. 왜 그런가 하면은 꾸지뽕 자체는 한목에 이렇게 익는 것이 아니라 하나 둘 이렇게 한꺼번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 둘씩 이렇게 익어 가는 것부터 수확해야 되기 때문에 늦게까지 수확을 해야 되고, 여기는 자연적으로 산에서 내려와서 제가 손도 씻고 하는 곳이죠. 자, 밑에 있는 밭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로 올라오니까 역시 태풍 마이삭이 또 나무 한 그루 한 8년차 되는 나무를 넘어뜨렸습니다. 이 나무도 한 중생종 되는데 심히 아깝지만 할 수가 없네요. 태풍이 그냥 지나가지를 아니하는군요. 또 걱정입니다. 하이선이 강력한 태풍이 또 올라온다고 하니까 그에 대한 어떤 대비도 좀 해야 되겠는데, 자연의 어떤 그 힘에 인간이 굉장히 나약한 그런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쓰러지는 나무를 붙들고 있을 수도 없는 것이고요. 요게 한 중생종, 한 10월 한 초순, 9월 한 말쯤 그때 나오는 꾸지뽕 나무인데, 열매가 오늘 상당히 많이 다.
원래는 특히 장마가 길어서 잎에 보면은 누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거의 떨어지는 잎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긴 장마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그건 병충해가 아니고. 여기도 태풍 마이삭이 한 나무를 넘어뜨렸네요. 찢어지고 넘어지고 할 수 없죠. 자, 제가 와서 밑에 있는 풀을 제초 작업을 오늘 싹 했습니다. 하니까 꾸지뽕 밭이 깨끗해졌네요. 자, 이제 9월 초순인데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익어가고 있는 그런 꾸지뽕나무 밭입니다. 예, 잎이 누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떨어지는 잎이 좀 상당히 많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태풍이 지나고 나서 선선해서 풀 제초 작업하기는 굉장히 오늘 좋더라고요. 이 나무도 중생종인데 보자, 상당히 꾸지뽕이 많이 달렸더군요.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 조금 조금씩 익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조금씩 익어갑니다. 예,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서 제초 작업하기도 좋고 꾸지뽕 보기에도 사진 촬영하기도 아주 좋네요. 다소 꾸지뽕 열매에 거뭇거뭇한 저런 점도 있는 것도 있고, 저렇게 떨어지려고 하고 작게 달린 것도 있고 크기가 다 다르더라고요. 꾸지뽕 열매 자세히 보시면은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고 똑같지는 않고 열매 자체들이 큰 건 크고 작은 건 작고 그렇더라고요. 잘 보시면은 큰 건 크고 작은 건 작고. 제가 그래요. 저도 그림 그리고 있는데 답답하고 이러면은 꾸지뽕 밭에 와서 땀을 한번 쭉 흘리고 나면은 제일 기분이 좋더라고요. 확실히 산에 있는 공기를 마시면은 머리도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서정 꾸지뽕 농원에 왔습니다. 와서 이제 하나씩 두 개씩 익어가는 거 보니까 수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태 제 영상 보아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 또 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멋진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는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